보아즈 후반전 첫 번째 홀. Good shot. 그렇게 쳐. Good shot.
들어갔어?
음, nice draw.
들어, 들어.
엄청 굴러갑니다. Wow. Jake 후반전 첫 번째 홀 티샷.
내 공이 약간 너클볼처럼 이렇게 어떻게 맞은 거야?
짧은 파포. Good shot. Draw가 덜 걸립니다. 우측 페어웨이 끝. 러프에 떨어집니다. 아, 너무 가서 second shot이 나무에 걸릴 수도 있겠어요. 준 후반 첫 번째 홀 티샷. 네, draw를 보여준다고 그랬습니다.
들어오죠?
마음대로 보여주세요.
우와.
Push, push, 오른쪽 러프 떨어집니다. 어디 떨어졌나요? 러프 나무 뒤쪽으로 떨어져서 이것도 second shot이 위험합니다. 준 어려운 데서 second shot. 아, 굴렸습니다. 잘 굴렸어요. Nice. 우측. 그러나 nice 엣지. Jake 그린 가까이 왔습니다. 사십 미터 남았습니다. Second shot. 핀에 꽂으면 버디 찬스. 아, 이 개소리 때문에 실수를 하네요. 하, 그린을 또 오버합니다. Jake third shot. 이걸 올려야 파를 할 수 있습니다.
오, nice.
아, 아, 좀 약했습니다.
Nice, 오케이.
준 third shot. 퍼터를 잡았습니다. 아, 이거 뭔가요? 저런 퍼트를 하고 마네요. Jake 파퍼. 나 흘러야 됩니다. 힘, 힘. 아, nice. 오케이, 보기. 준 파퍼. 떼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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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굴. 아, 오케이. 보기. 후반 두 번째 홀.
공 맞아.
파파이브. 준 티샷. 아, 조금 감겼어요.
아, 너무 맞았어.
어, 저, 저거밖에 안 나가나요?
아, 진짜 끝에 맞아. 어, 너무.
그러나 페어웨이 왼쪽 끝. Jake 십일 번 홀 파파이브 티샷. 투온을 노리고 있습니다. Good shot. 그러나 이것도 살짝 감기면서 왼쪽 페어웨이 끝. 러프에 있을 수 있겠네요. 준 이백이십 투온 try. 아, 왼쪽 감겼습니다.
아, 페이드가 안 났어.
나무 쪽. 저거 나무 맞아야 삽니다. 아, 나무 아래쪽 살았습니다.
어, 나와.
투온 실패. Jake 이백십 미터 투온 try.
Good shot. 아, 이것도 많이.
아, 왼쪽. 훅이 걸리면서 왼쪽 러프 나무 숲으로 들어갑니다. 준 낙엽 사이에서 three on try. 오, good shot.
아, 나무 맞았어.
아, good shot. 좋았습니다.
아,
잘 쳤어요, 그래도.
아, 나 왼쪽 갔잖아.
제이크 많이 갔어요. 서드 샷을 준비하고 있는 제이크. 나뭇잎 사이에서 어떻게 치는지 보겠습니다. 와, 보이지가 않네요, 핀을. 아, 너무 왼쪽. 오른쪽 언덕을 맞추는 게 어땠을까요? 제이크, on. 네 번째 샷. 아, 두껍게 들어갔어요. 조금 모자라네요. 준, 버디 펫. 거리는 약 팔 미터. 좋습니다. 좋아요. 거리가 좀 애매하죠? 제이크 파펫. 남은 거리 사 점 오 미터. 두 볼 퍼터로, 아, 지나가네요. 오케이 받고 보기. 준 파펫. Nice 파. 파쓰리. 준 티샷. Good shot. 핀 왼쪽.
아, 페이드가 안 나.
Fade가 아니라 draw가 걸렸습니다. Baby draw. Nice on. 파쓰리 제이크 티샷. 몇 번 아이언 잡았습니까? 칠 번 아이언. 케이비에스 샤프트. 엔에스 프로랍니다. Good shot.
아,
왼쪽. 이것도 draw 감겼습니다. 벙커를 넘어가네요.
Nice.
그린 왼쪽.
어, 좋습니다.
아마추어 우승자 육 번 아이언.
스윙 그대로 좋아요. 오, 너무 좋아.
육 번 아이언, 육 번 아이언 파쓰리 티샷. Good shot.
Good shot! 빵전.
이것도 draw 왼쪽.
빵카 어?
빵전. 제이크 apron에서 버디 펫 시도합니다. 느끼고 있죠, 지금. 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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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나요? 가나요? 가나요? 아, 홀을 튕기면서 나오네요. 네, 준, 준도 버디 펫.
Nice.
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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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오케이, nice 파. 제이크 파펫.
Nice.
아, 짧습니다. Nice 보기. 후반 네 번째 홀 파포. 준 티샷. 막창을 조심해야 됩니다. 아, 좋아요, 좋아요. 나무를,
아,
아, 나무를 못 이겼네요.
아,
나무 맞고 어디로 탔는지는 가봐야 알겠습니다. 제이크, 파포, 티샷.
샷!
Draw.
와, 너무 잘 갔다.
Good shot.
제일 잘 갔다.
살짝 덜 맞은 것 같은데 드로우 제대로 걸렸습니다. 끝에 페어웨이 끝에 걸렸습니다.
어, 저기가 제일 좋아. 어, 슛아이언.
Good shot. 오자이공. Jake second shot. 좋은 위치에서. 아, 오른쪽 출발했습니다. 그린 우측 넘어갔어요. 또 준 second shot.
입니다.
Nice. 굴리는 샷 택했습니다. 잘했습니다. 그린, 아, 그린 우측 좋았습니다.
아, 더 왼쪽 보고 들어가.
준 투온 버디 펫 십오 미터. 센가요? 너무 세네요. 한참을 지나갑니다. Jake 버디 펫 쳤습니다. 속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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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. 오케이, nice 파. 준 파 퍼트.
들어가네, 차 팔고 있어.
남거리 삼 미터 들어가나요? 오케이, 보기. 열네 번째 홀 파포. Jake 티샷. Good shot.
Good shot!
Draw 걸리면서 아, 나무 손해봤습니다.
어우, 좋다. 어, 나무 걸렸어. 아,
저 나무로. 여기는 와일드우드.
아, 진짜 나무다.
나무를 조심해야 합니다.
또 맞고 들어가.
십사 번 홀 파포. 준 티샷. 어떤 샷을 보여줄까요?
여기 소나무 쪽 보고, 로우
아, 다 살았습니다. 나무가.
좋은 나무. 회색나무.
다 회색나무네요. Good shot. 좋아요. 이거 나무 안 걸리면은
안 걸려, 안 걸려.
Good shot. 코스대로 갔습니다.
난 의도한 대로 쳤습니다.
준 second shot. 티샷을 엄청 멀리 보냈습니다. 러프에서. 준 러프에서 second shot. 아, 아, 뒷땅이죠.
채가 밑으로 들어갔죠.
밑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뒷땅. 그냥 뒷땅이라고 하면 됩니다. 준 three on try. 이거를 칩인하면 버디가 됩니다. 거리 삼십.
이게 내가 뒷바람이 있습니다.
뒷바람 삼십에 이거는 이십오 미터 떨궈서 오 미터를 런을 시키면 됩니다. 자, 보시죠. 오른쪽이죠. 에이밍을 오른쪽으로 했어요. 와! 아, 오 미터를 굴려야 되는데 이 미터만 굴러갔습니다. Jake 파 퍼트. 세 번째 샷이 안 찍혔어요. 잘 쳤습니다. 세 번째 샷. 파 퍼트 삼 점 오 미터 갑니다. 아, 지나가네요. 준 파 퍼트 넣어야 됩니다. 아, 오케이. 보기. Jake 보기 퍼트. 네, 더블. 샷! 와! 홀인원 한다, 홀인원! 우와. 대박이다, 이거. 와, 버디 찬스! 파쓰리, 준 티샷. 백삼십. 중핀입니다.
Good shot. 핀 오른쪽 살짝 덜 맞은 것 같지만 아, 너무 많이 나갔네요.
아니, 바람이 콧바람 해가지고 저렇게 쳐.
파쓰리 백삼십. 제이크 티샷. 아, 해저드 방향으로 날아갑니다.
안 들어갈 수도 있고.
오른쪽 맞고 떨어지죠? 해저드. Jake 해저드 서드 샷. 좋습니다. Nice 어프로치. 일 점 오 미터로 붙입니다. 준, 준 버디 펫. 거리는 오 미터. 좋습니다. 갑니다, 갑니다. 버디 들어가나요? 들어가나요? Nice 버디! Nice 버디! 버디를 하나 만들어내네요.
알았다,
Jake three on의 보기 펫. 아, 더블.
아,
파 four 티샷 준. 아, good shot.
자, 파워 페이지죠?
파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
파워지 않았어.
지금 러프.
러프야.
Jake 파 four 티샷.
오, good shot!
샷.
좋다.
이게 더, 이게 더 멋있다. 샷. Jake second shot. 페어웨이에서 좋은 second shot입니다. 어, 임팩 좋게 들어갔는데 우측입니다. 또 우측. 아, 준 second shot. 러프에서. 아, 좋아요. 핀 왼쪽. 왼쪽. Good shot. Nice. Jake third shot. 좋습니다. 아, 너무 셌어요. 아, 너무 많이 나갔네요. Jake 파 퍼트 three on. 내리막이라 약하게 쳤는데요. 라인을 많이 타네요. 왼쪽으로 휩니다. 준 버디 퍼트 엄청 신중하네요.
세다.
아닙니다. 라인 타면 괜찮은데, 아, 라인 덜 타네요. 지나가네요. Jake 보기 퍼트. Nice 보기. 준 파 퍼트. 아, 보기. <laughs> Good shot. 십칠 번 홀 티샷 파파이브인가요?
파이브, 파이브.
Good shot. 아, 카트 도로 맞고 가나요? 카트 왼쪽인 것 같죠?
왼쪽이라고요?
네. 파파이브 십칠 번 홀 Jake 티샷.
Good shot.
좋다, 이게 좋다.
보는 대로 갔습니다.
이게 좋아.
Jake two on try. 파파이브 삼 번 유틸리티. 살짝 오른쪽을 보고 있습니다. 아, 오른쪽으로 나갔죠. 오른쪽 보고 본방향으로 나갔어요. 네. 준 two on try 백팔십팔. 아, 오른쪽을 봤는데 땡겨치네요.
아, 일부러,
희한한 샷입니다. Good shot.
일부러 올리려고 들어 쳤죠.
준 third shot. 오래 걸리네요. 준 third shot. 아, 짧습니다. 짧게 올라오네요. 아우. Jake third shot. 뛰었습니다. 잘 친 것 같아요. Nice. 아, 조금 덜 구르네요. Good shot. 준 버디 펫. 오케이, 파. Jake 버디 펫. 셌어요. Jake 파 퍼트. Nice 보기. 마지막 홀 티샷. 파포. 샷. 우측. 약간 슬라이스 났지만 안전할 것 같아요. 바람 때문에. Jake 마지막 홀 파포 티샷. 아, 갤러리가 시끄러워가지고 실수했네요. Third shot, 해저드 third shot. Good shot. 우측 벙커 방향. 준 second shot. 샷.
아, 열려서.
준 third shot. 아, 넘어왔, 넘어갔습니다. Jake 네 번째 샷.
오, nice.
약하나요?
좋다.
아, 일 점 오 미터 있었습니다. 준 파펫. 신중합니다. 좋습니다. 들어가나요? 오케이, 보기. Jake 보기 펫. 아, 오케이, 더블.
아,
오늘 엄청 잘 치셨네요. 네? 엄청 잘 쳤습니다.
아니, 그만 안 돼요, 제가.
잘 많이 많이 쳤어요.
엄청 잘 치네요.